마음은 모든 법의 근본이다. 마음은 주인도 되고 심부름꾼도 된다. 마음속으로 악을 생각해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수레가 바퀴 자국 따르는 것 같이 죄의 고통이 따르게 된다. 마음속으로 선을 생각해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그림자가 형체를 따르는 것 같이 복의 즐거움이 저절로 따르게 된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 생각에 대한 결과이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 바른 뜻을 따라 행동하고 맑고 밝음을 깨달아 알며 질투하거나 미워하지 않으면 선한 말을 민첩하게 통달한다. 나를 원망하는 이에게 불만 가지면 원망이 끝내 쉬지 않는다. 성내지 않으면 원망이 저절로 사라지니 이 도야말로 숭상할 만하다. 남의 허물 꾸짖기를 좋아하지 말고 자기 몸을 살피는 일에 힘써라. 만일 이렇게 알고 행하는 이는 근심이 영원히 없어진다. 육신을 깨끗한 것으로 보아 이를 잘 단속하지 않으며 먹고 마심을 절제하지 않으면 오만하고 게으르며 겁 많고 나약하게 되어 삿된 것에 제어 당하게 된다. 육신을 더러운 것으로 보아 모든 강간을 잘 단속하며 음식을 절제할 줄 알고 항상 꾸준히 정진하기를 좋아하면 삿된 데 흔들리지 않게 된다. 비천한 사람이 남을 물들이는 것은 냄새나는 물건을 가까이 하는 것과 같다. 차츰차츰 미혹하여 허물을 익히다가 저도 모르게 악한 사람이 된다. 어진 사람이 남을 물들이는 것은 향냄새를 가까이 하는 것과 같다. 나날이 지혜로워져 선함을 익히다가 아름답고 청결한 행을 이루리라. 사람으로서 항상 청정하려거든 죽는 날까지 계율을 잘 지켜라. 지혜로운 사람은 계율로 보호하여 그 복으로서 삼보를 성취한다. 이름이 널리 퍼져 이익을 얻고 죽어서는 하늘에 올라 즐거움을 누린다. 언제나 법이 있는 곳을 만나 계율로 보호하는 등불 삼으면 진실한 견해를 이루게 되어 사람들 중에서 길하고 복되게 된다. 계율을 지니는 이는 편안하여 언제나 몸에 고뇌가 없게 된다. 그런 이는 밤에 누우면 편하고 아늑하고 깨어있으면 언제나 즐겁다. 계율을 닦고 보시를 행하여 복을 지으면 복을 누리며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곳에 이른다.
어떻게 하는 것이 선이 되고 어떤 선을 행해야 편안히 머무르는가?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람의 보배가 되고 어떻게 해야 도둑이 뺏어가지 못하는가? 계율만이 늙어 죽을 때까지 편안하게 해주고 계율을 잘 지켜야 편안히 머무른다. 지혜만이 사람의 보배가 되고 복지어야 도둑에게 빼앗기지 않는다. 밝고 지혜롭게 계율을 지키고 마음속으로 바른 지혜 생각하며 이 지혜에 맞게 도를 행하면 저절로 청정해져 괴로움이 사라진다. 온갖 번뇌 모두 없애고 교만을 없애 생기지 않게 하라. 삶이 달 때까지 법을 구하고 잠시도 성인을 떠나지 말라. 계율과 선정과 지혜와 해탈, 부디 이것들을 잘 생각하라. 온갖 번뇌를 다 그치게 되면 재앙도 없고 걱정도 없어진다. 집착이 풀리면 곧 해탈하리니 다른 것이 다시는 생기지 않으리라. 온갖 악마의 경계를 벗어나서 마치 청명한 저 해와 같게 된다. 미치고 미혹하여 제멋대로 방자한 것은 항상 외면하고 멀리 피하라. 항상 계율과 선정과 지혜를 구해 행동하며 이를 떠나지 말라. 계율을 청정하게 지켜 마음이 멋대로 방자하지 않으면 바른 지혜로 모든 것을 알게 되며 삿된 부류들을 보지 않게 된다. 그러면 좋은 곳으로 가서 무상도를 행하며 그릇된 도를 버리게 되어 온갖 악마의 경계를 벗어나게 된다. 인자한 마음으로 생물을 죽이지 않고 항상 제 몸을 잘 단속하고 말을 삼가고 마음을 지키면 그곳이 바로 죽음이 없는 곳이니 어디를 가나 근심이 없다. 항상 인자하여 가엽게 여기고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청정하며 만족할 줄 알고 그칠 줄 알면 이로써 나고 죽음을 초월하게 된다. 욕심이 적고 배우기 좋아하며 이익에 미혹되지 않고 인자하여 남 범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게 된다. 인자하여 남의 목숨 범하지 않고 병고나 원망을 사지 않으며 남에게 다툼이나 시달림 받아도 지혜롭게 침묵하면 편안해진다. 어진 벗을 널리 걱정해주고 중생들을 돌보아 가엽게 여기며 항상 인자한 마음을 행하면 어디를 가나 편안하리라. 어진 선비는 삿되지 않아 근심 없이 편안히 머문다. 위로는 하늘이 보호해 주나니 지혜로운 사람은 인자함을 좋아한다. 낮이나 밤이나 인자함을 생각하고 마음에는 남을 해칠 뜻이 없는 사람, 중생들을 해치지 않으면 이런 사람에겐 원수가 없다.
술은 사람의 뜻을 잃게 하여 방일한 행동을 하게 하며 나중엔 나쁜 길에 떨어지게 하나니 정성됨도 없고 진실하지도 않다. 인을 실천하고 자비를 행하여 중생을 널리 사랑해 구제하면 11가지의 칭찬이 있어서 복이 늘 몸을 따르리라. 잘 때도 편안하고 깨어서도 편안하며 나쁜 꿈 꾸지 않고 하늘이 보호하고 사랑하여 독을 받지 않고 흉기에 상하지 않으며 물이나 불에도 상하지 않고 있는 곳마다 이익 얻다가 죽어서는 범천에 오르리니 이것을 11가지 복이라 한다. 나쁜 말과 꾸짖는 말로 교만하게 남을 업신여기면 미움과 원한이 생겨난다. 공손한 말과 순한 말로 다른 사람을 높이고 공경하며 원한을 버리고 악을 참으면 미움과 원망이 저절로 사라진다. 대개 사람이 세상에 나면 그 입안에 도끼가 있어 그 도끼로 제 몸을 베게 되니 그것은 나쁜 말 때문이다. 도가 없으면 나쁜 길에 떨어져 스스로 지옥의 고통만 늘리는 것이니 어리석음을 멀리하고 참는 마음을 닦아 이치를 생각하면 악을 범하는 일이 없다. 선을 따르면 해탈을 얻고 악을 행하면 해탈하지 못한다. 잘 깨달은 이를 현명하다 하는 이유는 악의 괴로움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다. 남의 마음에 맞게 말하고 또 그를 기쁘게 하여 나쁜 뜻에 이르지 않게 하면 하는 말마다 모두 좋은 말이다. 옹기장이가 흙을 개어 그릇을 만들어도 그것이 모두 깨어지는 것처럼 사람의 목숨도 그러하다. 급히 흐르는 강물이 가버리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듯이 사람의 목숨도 이와 같아서 가고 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이 세상에 태어나 밤낮으로 목숨을 스스로 치고 깎다가 그 목숨이 차츰 주로 다하는 것이 마치 잦아드는 옹달샘 같다. 항상 있을 것 같아도 모두 다 없어지고 높은 데 있는 것도 반드시 떨어지며 모이면 반드시 헤어짐이 있고 태어난 것은 언젠가는 죽고 만다. 허공도 아니요 바다속도 아니며 깊은 산속의 바위 틈도 죽음을 벗어날 그 어떤 장소도 있을 수 없다. 중생들끼리 서로 이기려 다투다가 그 목숨마저 잃고 마나니 그 행위에 따라 떨어진 곳에서 스스로 재앙과 복을 받는다. 밤낮 없이 게으름 피우고 늙어서도 음행을 끊지 못하며 재물이 있어도 베풀지 않고 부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네 가지 폐단이 있으면 이는 곧 자신을 해치고 속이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깨닫고 스스로 깨끗이 하여 챙이 다하게 되면 비로소 나고 죽는 것에서 벗어나게 된다. 깊이 생각하고 방일하지 않으며 어짐을 행하고 어짐의 자취를 배우면 근심이 없어지니 늘 기억하여 욕심을 먼저 없애야 한다. 바른 견해를 배우고 이것이 불어나도록 힘쓰면 세간의 등불이 되고 몇천 배의 복이 생겨 마침내 바른 길에 다다르게 된다. 보잘것없는 도를 배워서 삿된 견해를 믿으려 하지 말고 방탕함을 멀리하여 탐욕의 생각이 늘어나지 않게 하라. 법과 이치를 잘 익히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하며 이치에 어긋나는 행동을 범하지 말라. 도를 행하면 근심이 없어 온 세상이 항상 편안하다. 민첩하게 배우고 몸을 잘 단속하며 항상 조심하고 생각하여 말하면 그것이 열반에 이르러 편안하게 되는 길이다. 힘써야 할 일 아니면 배우지 말고 힘써야 할 일이거든 마땅히 행하라. 생각해야 할 것을 모두 알고 나면 모든 번뇌가 사라지게 된다. 법을 터득해 내 몸을 이롭게 하면 좋은 곳에 태어나게 되며 이로움 알아 건실하게 행하면 이것을 현명하다 한다. 깨달음의 이치를 일으키려는 이가 배운 것 없으면 완고해지고 의지할 데 없으면 스스로 방자해지니 손에만 있고 일으키지 못한다. 친구가 없다 해도 착한 벗을 얻지 못했거든 차라리 홀로 선을 지킬지언정 어리석은 이와는 짝하지 말라. 혹 사람이 100년을 살더라도 삿된 것 배워서 뜻이 선하지 못하면 그것은 단 하루를 살아도 정진하며 바른 법 받느니만 못하다. 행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다 하고 행할 수 없는 것에 빈말하지 말라. 거짓으로 말하고 진실이 없으면 지혜로운 사람에게 버림받는다. 배울 땐 먼저 깨달음을 구해야 하나니 잘 관찰해 옳고 그름 분별하라. 바른 이치 배웠으면 남을 가르치고 슬기롭게 다시는 미혹하지 말라. 머리를 풀어 해치고 삿된 도를 배우거나 풀옷을 입고서도 마음으로는 탐하거나 어둡고 어두워 참된 이치 알지 못하면 귀모고리가 음악을 듣는 것과 같다. 무릇 배움에는 두 가지가 있다. 늘 많이 들은 사람을 친근히 하고 진리에 안주해야 하며 이치를 잘 알아 아무리 공공해도 삿되지 않아야 한다.
잡초와 피가 곡식을 해치는 것처럼 많은 욕심은 배움을 방해한다. 온갖 악을 없애버리면 성취하여 거두어들임이 반드시 많으리라. 깊이 생각하고 나서 말하되 말투가 거칠지 않아야 하며 법을 설하고 이치를 설하되 말한 것은 어기지 않아야 한다. 잘 배워서 그릇됨을 범하지 않고 법을 두려워해 불법을 꺼릴 줄 알며 기미를 보아 이를 아는 사람은 항상 경계하기 때문에 뒷걱정이 없다. 많이 들어 굳건하게 지니고 법 받들어 담장으로 삼아서 정진하면 넘어서거나 허물기가 어려우니 여기서 계율과 지혜가 이루어진다. 많이 들어 뜻을 밝게 하고 뜻이 밝아진 뒤엔 지혜가 더욱 불어나며 지혜로우면 이치를 널리 알게 되고 이치를 보아 법을 행하면 편안해진다. 많이 들어 근심 없애고 선정으로 기쁨을 삼으며 가르침을 잘 받들면 스스로 열반을 이룰 수 있다. 많이 들어 법과 계율을 알고 의심을 풀어 바른 법 보며 들음을 쫓아 그릇된 법을 버리면 죽지 않는 곳에 이를 수 있다. 훌륭한 스승은 중생 위에 도를 나타내어 의심을 풀어주고 학인을 밝게 만들며 또한 청정한 행의 근본을 일으켜 법장을 받들어 지니게 한다. 모든 것을 잘 거두어 이치를 깨닫고 이치를 알면 마음이 난잡해지지 않는다. 만일 조금 들어 아는 것 있다 하여 스스로 대단한 체하며 남에게 교만하게 굴면 마치 장님이 촛불을 잡은 것 같아 남은 비추어 주면서 자신은 밝히지 못한다. 해를 섬기는 것은 밝음 때문이요. 어버이를 섬기는 것은 은혜 때문이며 임금을 섬기는 것은 세력 때문이요. 도인을 섬기는 것은 법을 듣기 위해서이다. 많이 들으면 현세를 이롭게 처자와 형제와 벗이 따르고 또한 후세의 복을 가져오나니 많이 들음을 쌓아 성인의 지혜를 이룬다. 경청은 근심과 속냄을 흩어버리고 좋지 못한 쇠망을 없앤다. 평안함과 길함을 얻고 싶거든 많이 들은 이를 섬겨야 한다. 근심보다 더 아픈 상처는 없고 어리석음보다 더 독한 화살 또한 없다. 어리석음은 그 어떤 장사도 빼낼 수 없으니 오직 많이 듣는 것만이 없앨 수 있다. 그러므로 어리석음을 버리고 교만과 부귀의 즐거움을 떠나보내라. 많이 들은 이를 섬겨 배우기를 힘쓰는 것이 바로 덕을 쌓는 것이다.